이제 다 올라가야지. 또 올려, 올려, 이제 예훈아 나가, 나가. 너 나가, 시온이 나가 이제. 로이 가도 되잖아. 이제 가. 시우 가고 서울아 가고 시우 가. 좋아. 거기서 해, 거기서 시우랑 예훈이, 예훈 포지션 지켜. 오케이.
괜찮아, 빨리 갖고 와요. 빨리 갖고 와요.
서우 빨리 내려와야지. 서우야.
줘 빨리.
얘들아, 라온, 시우, 로이 저쪽에서 해. 저쪽에서 플레이. 저쪽에서. 예훈이 나갈 준비. 가, 시우 나가. 서우 나가. 예훈이 더 나가봐. 가, 가, 시우. 거기서, 거기서 시훈이 나가야지. 시훈 사이드 가도 되잖아. 라온.
스로인. 연세 스로인이요.
시우 나가봐. 쭉 나가. 시우 그대로 가. 그대로 나가. 그대로 가. 시우 그대로 살려가. 가. 시우 안 되면 뒤에 거기 막혀. 이제 시우야 봐봐.
유영아 괜찮아?
시우 뒤에 있어. 나, 시훈이 벌리고 라온 받아.
가, 유영이.
로이 벌려. 시우 뒤로 전환. 또 다시 벌려. 서우 로이 벌려주고.
주희 스피드 go!
가자. 시우 나가. 시우 해. 로이 반대. 서우 나가. 반대. 시우 그렇지.
연세 스로인.
다시 뒤에 라온이 있어요. 예훈이 비켜주고. 로이야 벌려. 시우 올라가. 김시우 너 센터포드잖아. 올라가. 로이 내려. 시우 내리고 얘랑 얘랑. 쭉. 로이 봐봐. 로이.
도원이가 던져. 로이가 내려야 돼.
예훈아, 예훈이도 지금 내려줘야 돼. 또 시우 라온이 누나 있잖아. 시우 서우 다 받아. 그렇지.
갔다 와, 갔다 와.
라온 천천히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로이도 나가야지.
유에 갔다 와, 유에 갔다 와.
유영이 도와줘 빨리.
시우 내리고.
하면 안 돼.
다운. 자, 시우, 시우.
킥.
내가 아까 로이한테 한 거 시우한테 또 설명해줘야 돼.
내려와요 수비.
네 명이서 못해.
유영이는 안 내려와도 되잖아. 유영이가 올라가야 돼.
예랑이, 예랑, 줘. 걸리고, 또 뭐, 이제 시온이도 있잖아. 아니, 다시 또 여기도 있고, 예랑, 여기, 여기.
가지마, 가지마.
네, 로이 나가, 시우 나가, 로이 반대로 나가고. 노패스.
일어나, 일어나.
서우 괜찮아? 어, 잘했어. 서우야, 괜찮아? 도, 로이야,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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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도 도. 어. 잘 줘, 잘 줘. 서우 좋아. 포지션 위치 잡고, 예훈이 지금 포지션 잘 잡았어. 시온 포지션 잡고, 벌려 이제. 예랑이가 잡고. 예랑이 발로 내려, 빨리 내려야 돼. 예랑 빨리 내려, 줘. 이제 시온이랑 벌리고, 또 시온 안 되면 주고, 로이 벌려. 여기 예훈이도 있잖아. 그렇지. 또 저기 시온이 있어. 로이. 로이 쉽게 쉽게 여기서는. 다시 괜찮아. 시온이 벌려봐. 예랑이 줘. 예랑아, 예랑, 예랑. 줘, 줘, 줘. 괜찮아. 시온이 벌려.
가야지 동원이.
그렇지. 또 반대. 그렇지. 나가, 예훈. 네, 괜찮아. 또 시우야 뒤에 봐봐. 뒤에, 뒤에 거기 다 몰려 있어. 자, 서호 벌려. 고서호, 서호 벌려.
유혁이만 가, 유혁이만.
괜찮아. 시우가 해.
킥.
시우가 해. 어. 로이 골대로 들어가.
빨리 와, 수비해줘. 유혁, 유혁이 거기 있어도 돼요. 유혁아 안 내려와도 돼.
자, 서호 골대로 들어가. 저거 보고 쳐 바로 이제. 잘했어. 자, 서호, 시우 올라가.
자, 저기 동일이 빼고 다 나와요. 다 나와요.
로이 포지션 잡고 예훈이 포지션.
나와요. 동일이 빼고.
그렇지.
자, 로이야 일로 와. 다 들어가. 들어가야 돼. 빨리 들어와.
사이드 벌려. 예랑이 잡아도 돼. 예랑아. 시우 벌려주고. 그렇지. 예랑아 주호 괜찮아. 어, 그렇지. 나가 이제 로이. 로이 나가봐. 나가, 나가. 김시우 사커 나가 말했어요. 다 못 제낀다고. 시우 수비 전환하고. 시우 다 제끼기 힘들어.
로이.
로이.
올라와봐. 로이.
사람을 달라붙어. 움직이지 말고.
반대. 시우 반대도 있어. 좋아.
건우 던지기.
시우. 다 못 제껴, 시우야. 여기 예은아, 뒤에. 나온 애들한테 말해줘야지.
나중에 다 받아줘야겠다.
서우 반대로.
발 조심하고.
가 이제 가, 로이 가. 시우 서우 같이 가. 시우 거기서 전방 압박. 좋아, 시우. 나가. 로이. 가, 서우도 가.
아! 그거 안 돼! 누나 천천히 해. 애들은 올라가 빨리 김진영!
시우, 시우 조금만 올려, 시우. 나가. 가, 서우. 라온 헤딩. 라온 벌려. 라온 벌려. 예랑아, 라온이 누나도 있어. 그렇지. 안 되면 그렇지. 또 그렇지. 잘했어. 다시 벌려.
다시 내려와 또!
예랑아, 내려. 내려.
뒤에 사람 놔두고!
괜찮아. 예훈이 나가 이제. 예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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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로이 쉽게. 서우 나가. 무서워. 그렇지. 그대로 시우 반대로 가. 거기 서우 놔두고 반대로.
건우 거야. 건우 거야.
달라 그래.
건우 거야. 그렇지.
그렇지. 주원. 주원이 일로 와.
누나 빨리 가!
라온. 임라온 너 나와. 주원 들어가. 시우가 아예 밑으로 내려와 줘봐. 가, 주원이 들어가. 라온이
조심하세요.
라온. 좀 해줘. 해, 예은아, 자신 있게.
골킥. 골킥.
여기서 한 동작으로 주고 받고 주고 받고 해야 나오니까 잘하는 거야.
시우야,
어.
시우.
2층에 있네 얘들아.
가자, 예은아 나가. 예은이 나가. 예은이 자신 있게 나가. 로이도 같이. 그렇지. 예은이 가. 가, 예은아 해. 예은, 강예은, 뻥뻥 차지 말고 드리블 할 거면 드리블하고 슈팅할 거면 슈팅하고. 시우 받아. 서호. 주원. 아, 네. 자, 가운데로 와. 예은이 잘, 예은아.